범랑 그릇을 샀습니다. 짠! 그리고 얘는 베이비 블루색입니다. 한국에 입고된 지 얼마 안 됐는데 거의 이제 못 산다고 보면 됩니다. 짠! 다른 색도 사고 싶었는데 퍼플 이런 건 품절돼서 이미. 이거는 핑크색. 이렇게 네 가지고요. 얘는 시리얼 볼이에요. 이렇게 요거트 볼보다 조금 더 커요. 음, 범랑 엄청 가볍습니다. 짠! 엄청 가벼워서 이렇게 쌓으면 됩니다. 짜잔.